네, 화이팅! 히트! 한 마리 나왔어. 선우인 히트.
이거가 나왔어. 아주 히트.
히트! 히트님 히트! 나온다, 나와. 나온다, 나와, 앉아.
오, 많이 터졌다. 추워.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나온다, 나와.
아, 널렁하니라.
아, 히트! 무한님 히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낙지야.
이거 없어?
히트?
대굴빵 맞췄어.
오!
대가리 맞췄다는 게.
<clears throat> 그건, 그건 일 위.
쭈꾸미 확실해.
그건 일 위.
그건 일 위?
응, 일 위.
알았어.
일, 일 위.
잘 나오네.
어찌 무한님 어깨 좀 주물러 줘야지.
오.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두 마리다.
자, 히트.
다시 내놔!
제가네, 제가네.
아, 저리 가면 돼.
안 되나?
딱, 딱 라면 끓여 먹고. 저리 가면.
히트. 히트. 나온다, 나와. 인자 왔어, 인자.
뒤에도 히트. 아, 관중이 히트. 뒤도 히트.
갑돌이 히트.
나만 돌멩이요, 왜.
여기가 기다! 포인트다!
뭐, 무한이 계속 나와버려.
아사! 두 자리 했다!
열 마리?
예.
오.
시방, 어디 갈라 그래?
아까 그거까지 열한 마리 아니야?
여기는 포인트다! 관중이 또 히트! 너가 포인트다! 오!
와, 나온다, 나와.
깨워야! 굉장히 깨워!
진짜 내 부모로 들어가 이거.
그래요? 아, 진짜인 거예요.
나는 배 뭐 이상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제가 원래 완전
아, 이게 생명을 제약을 거야, 지금.
예, 이거 완전 잘 잡았구만.
히트!
히트 선수!
너는 나 히트.
여기다!
여기서 계속 하면 쓰겠구만.
그죠?
선우 히트!
선호이님 히트. 와, 사이즈. 오.
오, 오,
오, 사이즈 좋아.
오.
오. 그렇지, 저런 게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뭐요, 무한님 또 히트요?
잘 뜯어버려! 정확하게. 그렇지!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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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이리, 이리, 이리.
열하나. 뭔 일이,
이리.
하루 종일 일이요.
이리. 오, 히트.
히트!
옷간 히트. 자, 히트.
아, 우치 나만 안 오냐고.
아, 뜰채.
히트!
진짜 뜰채.
진짜 뚫지?
진짜 뜰채.
진짜 뚫지?
진, 진짜 뜰채.
때려, 때려, 때려버려. 이거 진짜 뜰채 같은데?
진,
이게 커.
뚫지 풀었어!
아니, 진짜 뜰채. 에이, 내가 건졌어. 에이씨. 아, 그래도 크잖아, 뜰채. 이 정도 큰 거요.
에이, 한 마리 못 잡고 있었잖아, 개지.
<laughs> 아, 아, 아,
요리, 요리, 요리. 다시 갚아야지.
이거, 이거, 이거. 아, 잠깐만. 아, 악마님 히트. 오,
선생님, 영화 십 개월이 전 안 돼요.
여기서 계속해.
나가 열두 시간 해야 되는데.
선수 히트! 강준 히트!
누구?
엽대라.
자, 히트님 히트. 와, 크다.
뒤에도 히트.
뒤에 히트.
오,
막 나온다, 막 나와. 막 나와, 막 나와, 막.
또 히트.
선우님 히트.
저리 갔네. 저리 갔어.
그래서, 아멘!
와, 히트님 히트.
빨리, 빨리,
빠졌어, 빠졌어. 이리 와.
빨리, 선생님, 배우, 배우, 우지, 우지!
뭐, 뭐요, 뭐, 뭐요.
와, 도로 가, 도로 갔어.
무한님 뽀록으로 잡아봤어, 뽀록으로.
깨끗한 거, 깨끗한 거. 깨끗한 거.
그 쭈꾸미, 쭈꾸미 그거는.
어, 어, 그렇지.
그 쭈꾸미 그거는, 그거는 아니여. <laughs>
이것이 낚시. 아, 이것이, 이것이 낚시.
재미지, 재미. 지금 방송 본 사람 재밌겠다. 스위트! 중간히트!
선수 히트, 중간 히트, 막 나온다, 막 나와. 무한님, 뭐요? 반칙이요. 나도 그 얘기,
뭐, 뭐.
무슨 말이에요?
난리 나네.
저거 애, 애, 애기를 뺏어야 되구만.
어, 난리 났어, 지금.
그 얘기.
애기?
예.
있는가 모르겠네. 한 개 남았네.
오, 오, 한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히트, 히트!
오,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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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히트, 히트! 야, 드디어 왔다.
코트로 오빠 뜰채! 드디어 히트!
드디어.
오!
독 들고 온다, 독.
오, 뭘 많이 들고 온다.
독 들고 와.
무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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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오네. 벌써 많이 달고 와.
자, 히트!
히트! 히트!
히트!
뒤에도 히트.
자, 히트.
자, 여기서 온다, 온다.
총, 지금.
저!
오, 코트로 오빠 히트! 오, 뜰채!
오, 대체.
어, 어, 코트로 오빠 히트. 오, 오. 한 번씩 보여주고 좀, 이거 누구 좀 그래라. 어? 매너가 없냐, 방송하고 이제 한 번씩 딱 보여주고.
알겠습니다.
응.
히트.
어디? 무한님 또 히트. 우리 서희만 잡구만. 일 위, 일 위, 일 위. <laughs>
엘이디 줘? 에이, 주제감 내가 또. 야. 진짜 잔인했다, 진짜. 오, 씨발.
뭐?
되구만, 안 해도. 내놔, 다시. 괜찮네. 씨알이 괜찮네. 나쁘지 않아. 팔천육백 원짜리. 안준이 히트!
자, 히트, 히트님 히트.
잘했어. 빠졌어. 흔들어! 뒤쪽 간다.
와, 양쪽, 뒤쪽 다 나오네, 이제. 다 나와.
어.
애기, 애기. 와벌, 와벌.
다시 빼라, 아니야. 잡아줄게. 나 없을 때 안 물잖아.
자, 올려주세요.
뜨다 저거. 뜨다 뜨다 뜨다.
오, 히트!
뜨다 뜨다.
뜰채, 뜰채!
뚫채.
오, 코트로 오빠. 와, 방금 뜯었어. 낚시대 내리고 가면 계속 내리고, 밑으로 내리고. 오, 크다, 크다, 크다. 우와, 우리 코트로. 오, 사고치 없어, 사고치 없어. 이만한 거 나왔어.
이거 내가 해줬습니다.
오,
정신 못 차리겠다 나요.
우리 코트로 오빠 이만한 거 잡았어. 키로급 나왔어, 키로급. 한 삼 킬로그램 잡았는데, 삼 킬로그램. 오, 드디어 코트로 오빠 옆에서
오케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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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들어.
요걸로 요걸로.
아, 우리 코토로 오빠 거. 아, 코토로 오빠가 잡은 거.
맞다.
오, 히트! 코토로 오빠 또 뜯었어. 오, 뭐씨, 옆에서 다 잡아버려.
내 자리 대박 내 자리. 내 자리.
어, 한 번씩 보여주고 좀 했다. 괜찮아. 우리 코토로 오빠 완전 뭐 디심이 강하구만. 쬐깐한 거 안 잡는다더만 큰 것만 잡아보네 이제.
자, 몬스터입니다. 자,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재료 몬스터입니다.
음, 몬스터. 녹동 몬스터. 아, 히트 뒤에.
어, 씨발. 이 새끼야.
오, 히트.
이 자리로 가, 이 새끼야.
진우야, 우리 위하여 잘 있다.
아, 재밌다!
합돌 히트. 만난다더만.
걔 돌려주라 하더만 잡았다게 됐대.
아, 선장님 살짝 거리 갔어, 내가 봤어.
하나 받겠습니다.
오, 히트. 또 뜯었어. 오, 코트로 오빠 날라버려. 오, 뜰채? 뜰채 대 어째? 오, 오. 그래서 한번 보여주고 그래라. 좀 한 번씩 보여주고 좀, 야, 야, 카메라에 좀 보여주고, 코, 오빠야. 그렇지. 오케이. 뒤에도 히트고, 아, 좀 난리가 아니다. 난리가 아니야, 막.
아, 연마 히트! 완전히 히트!
히트?
사이즈 좋아?
오, 오, 히트. 막 나온다, 막 나와, 막. 막 쏟아져 없나, 막 쏟아져 버려.
아,
오!
와, 저도 사이 좋다.
뭐야, 여기?
어.
깨워야지.
딱 잡을 때 일어났구만, 뭐.
아, 대가리가
정신 못 차려고, 뭐, 얘. 이것이 몬스터다.
자, 저희는 녹동 몬스터, 몬스터 타고 문어 낚시하고 있습니다.
한 열 마리 더 넘었나, 금방. 내가 시작했으니까 너 다 시작해. 스타트 끊었을게. 아따, 쓰레기 다 갖고 와.
저게 피고 다운나.
자.
조기에, 조기에, 여기가 조기가 반신갑이야.
이게 저게
뭐냐? 깜짝도 너무하네. 이만 시작! 그렇지. 잘한다. 여기는 쓰레기만 많이 갖고 오구만. 뒤에 히트.
아, 더 잘 나온다. 지트.
누가 히트.
아까 못 잡고 다 잡네.
아, 맞네.
와, 사이즈도 괜찮네.
아, 저거 사이즈 좋다. 쪼리 붙어야. 어떻게 보면. 쪼리 가야 지가 이거. 쫓았어.
<laughs> 지금 누나 누나입니다. 지금 누나 누나.
좌측 히트. 뭐야? 가비, 가비. 와, 가비 사이즈 좋다. 한번, 한번, 그, 그거 한번 카메라 한번 쫙 대주시지.
앞으로, 앞으로. 예, 됐습니다. 예. 가비.
야, 그 갑이 한 마리 더 있는데, 들어봐라, 이거.
자, 히트.
어, 갑이 히트, 갑이.
아니요. 뜰채.
오.
난 왜 뜰채 사이즈가 안 나오는 거야, 나는? 예전은 딱 뭐 좋지.
걸렸어. 걸렸어.
아, 무한님 히트.
걸린 것 같아.
걸렸어.
더그덩 더그덩 하더라고.
뭐, 뭐요? 와, 마, 가만, 아, 마. 자, 히트! 나는 히트요.
젠장.
<laughs> 나는 히트요. 아니, 줄을 계속 갖고 가더라고, 저리.
그렇게.
나는 히트요. <laughs>
무조건 싫다.
<laughs> 히트. 우리 몬스터 지금 백 개 넘었어. 백수 나왔어. 어? 백수 나왔는데 칠십사 아무것도 아니지. 아따. 어디 뒤에 히트. 와, 마.
좌측 히트, 오케이.
안 그냐?
네.
맞지?
백수 넘었을 것 같은데요?
백수 넘었지. 지금 우리 몬스터 백수 넘었습니다. 백수 넘었어. 진짜. 히트.
이제 말날 때 가고.
아, 무한님 히트. 떨어져라. 내 거요, 내 거, 내 거요, 내 거요.
아니야! 밥 아니잖아.
어쩐지 입질이 없더라고.
아까 그거랑 똑같은 게 보지 뭐.
뭐 계속 끌려가더라고.
오선 히트.
영광이트.
어, 히트 나오네. 아직 안 끝났구만.
싱근이만 빠지면 그 자리에 나오구만.
지금 몬스터 우리 배 탄데 몬스터 지금 백수 넘은 것 같아요. 백수. 근데 여기 와가지고 완전 느나느나 해가지고
그냥 근처에 와가지고 진짜 못하게.
역시 몬스터 문어요. 아, 우리, 우리 코토로 오빠 거랑 내 거랑 많지? 많이 잡았지? 안 보이네.
어, 히트.
와, 또 올려온 거.
아, 우리 무한님 거. 와, 빨판 봐봐, 빨판. 와, 우리 아이님 거. 아, 또 많다. 아이님 많이 잡으셨네. 이따가 또 보여줄 건데. 자, 우리 히트님. 히트님 거. 어, 예. 어. 갑돌이, 갑돌이 거. 내일, 내일 몇 마리 잡았대요?
세 마리야.
세 마리. 앞으로 오라게, 앞으로. 댓글 박스 한번 보여주세요.
어, 히트.
아, 엄청 많이 잡았죠, 여기도. 뒤에. 와, 많다. 와, 크다. 우리 두경이. 와, 많이 잡았네. 어, 뭐, 엄청 많다.
네. 자, 이따 다 벌려서 다 볼 거니까. 어. 와, 많다. 여기도. 문어가 막 바글바글하네. 음, 막 올라온다. 문어 막 올라와, 막. 어. 자, 지금 한 백수 전체에서, 전체적으로 해서 백수가 넘은 것 같아.
자, 고생 잘했습니다.
아, 고생들 하셨습니다.